안녕하세요, 화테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기업은 Velo 3D입니다. ticker는 VLD입니다. 스팩 주인 Jaws spitfire와 합병 예정이며 SpaceX가 현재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살펴보고 일론 머스크가 이 기업을 사고자 했으나 매수하지 못하고 투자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2014년에 설립되었으며 2021년에 기업 공개될 예정입니다. 직원 수는 약 100여 명이며 베니 뷸러가 CEO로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 기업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에 근무한 이력이 있습니다. 가능한 모든 모양으로 부품을 제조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복잡하고 고부가가치 금속 부품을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하고 3D로 제품을 프린팅을 도와주는 업체입니다. 다른 기업과 차별점은 Support Free BPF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에 대해서는 자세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3D 프린팅이라고 하는 적층 제조, Additive Manufacturing 중에 Velo3D는 금속 기반으로 층별로 3차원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이 방법은 디지털 파일에 의존하며 설계 및 제작을 한 번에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 대비 10배 정도 짧은 리드 시간 및 2배 이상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다수의 부품을 한 개의 큰 부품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1세대 적층 제조 기술은 성능 저하 및 설계 한계로 인해 제작이 어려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단점을 극복한 것이 Velo3D AM 적층 제조 기술입니다. 제트기 엔진, 연료 전자 시스템 및 열 교환기와 같은 내부 구조가 복잡한 부품의 제작이 가능합니다. 설계부터 제작까지 한 번의 소프트웨어 및 프린터로 이루어지는 full stack 방식으로 리드 시간이 짧으며 부품의 단가를 낮추어 가격 경쟁에도 우위에 있습니다. Full stack 방식인 구독 서비스인 소프트웨어 및 프린터 판매, 그리고 프린터 소모품의 판매 방식으로 인해 매년 100만 달러 이상의 연간 반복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점도 강점입니다. 지난 6년 동안 1,500만 달러의 기술 개발하였으며 현재 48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 업체들 모두 BPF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재설계 없이는 이전 부품의 재생산이 불가하였고 최적의 설계를 위해서는 성능의 감소가 필수적이었다고 합니다. Velo3D의 가장 큰 특허는 Support Free BPF입니다. 이 Support Free 기술로 인해 앞서 언급한 단점 없이 기존 제품을 그대로 3D 적층 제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BPF의 적층 제조 과정은 밀링과 같은 기존의 성형 작업을 통해 재료를 제거하는 방식이 아닌 재료를 층별로 추가하여 부품을 성형하는 방식입니다. BPF 프로세스는 3D CAD 모델을 생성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 모델은 여러 개의 layer로 숫자 방식으로 슬라이스 됩니다. SLS는 주로 폴리머 제품인 나일론이나 폴리이서 케톤 케톤과 같은 폴리머 제품을 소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SLM은 레이저가 열을 제공하는 점에서 SLS와 비슷하지만 레이저는 분말을 소결하는 대신 완전히 녹입니다. 주로 금속 분말에 적용됩니다. 금속 AM의 85%는 BPF 방식을 사용합니다. Powder bed fusion 방식으로 금속을 녹이면 액체가 되며 당연히 흐름성이 생기게 됩니다. 역U자형 구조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색 support인 구조물이 존재하여야지만 원하는 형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Support가 없다면 완성품이 제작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Velo3D 적층 프린터는 적색 support가 없어도 우리가 원하는 복잡한 구조물을 BPF 방식으로 제조 가능하다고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support free 3D 프린트 기술을 사용하여 국내 기업인 한화 파워시스템에서 그림과 같은 radial 터빈 휠을 제조하였다고 합니다. 제품을 더 빠르게 제작하면서도 고품질 금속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Velo3D의 매출 포트폴리오를 이루는 고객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우주, 항공 및 방어, 에너지, 그리고 자동차, 태양광 기업인 아바코, 반도체 기업인 램 리서치 등 다양한 제조 기업에서 구매를 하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우주 분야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SpaceX와 록히드 마틴, 우주 발사 기업인 런처 등이 있습니다. 소량이며 고부가가치의 금속 부분을 외주가 아닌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프린팅하기를 원하는 기업이 Velo3D의 주 타겟이라고 생각됩니다. 자체 제작으로 제품의 제작 비용을 줄이면서 제작 시간도 줄어들 것입니다. Velo3D의 주 고객인 SpaceX와 허니웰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SpaceX의 랩터 로켓 엔진 제작 시 사용하였으며 슈퍼헤비급 우주선의 발사 비용이 상당한 감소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허니웰에서는 기존 AM 방식으로의 생산은 5% 미만이었으며 소량의 고부가가치 부품을 제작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Velo3D를 이용하여 소량의 부품을 모두 프린터로 출력이 가능하게 되었으며 2021년 2분기에 제품 평가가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SpaceX는 첫 번째 주문을 시작하여 3년 동안 총 22개의 시스템을 주문하였고 다른 기업들도 2년차부터 추가로 적게는 1개, 최대로 6개를 주문하였다고 합니다. 즉, full stack 접근 방식을 통해서 장비를 구매하고 난 뒤에는 지속적으로 추가 구매를 하는 SaaS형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Velo3D는 기업이 더 많은 것을 상상하고 거의 모든 것을 적층 제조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및 프로세스 제어 혁신의 통합된 end-to-end 솔루션을 결합한 Velo3D의 금속 프린팅 기술은 연속 생산 및 향상된 부품 성능을 위한 탁월한 품질 제어를 제공합니다. Velo3D의 flow 인쇄 준비 소프트웨어, 사파이어 레이저 powder bed AM 시스템 및 어슈어 품질 보증 소프트웨어를 통해 제조업체는 제품 혁신을 가속화하고 시장 요구 사항에 보다 민첩하게 대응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Velo3D는 새로운 레이저 프린팅 기술 솔루션인 사파이어 XC를 곧 출시할 예정으로 2021년 4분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파이어 XC는 Velo3D의 사파이어 솔루션의 성능 부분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기존 사파이어 기술보다 볼륨이 최대 4배 더 높고 비용이 65에서 80% 더 저렴한 부품으로 구성이 됩니다. 사용 가능한 분말 금속 재료는 F357 알루미늄, 티타늄 6AI4V, 인코넬 718과 하스텔로이 X, 그리고 TI64ELI입니다. 티타늄 금속은 주로 에너지와 항공 우주 부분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고부가가치 금속 시장은 2030년까지 1,800억 달러로 예상됩니다. 그 중에서 고부가가치 AM 시장은 연간 30% 이상씩 성장하여 350억 달러입니다. Velo3D는 350억 달러의 시장 중에 200억 달러인 약 60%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메탈 AM 시장에서 현재 Velo3D를 대체할 기업은 없는 것 같습니다. Velo3D는 소프트웨어와 프린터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프린터 판매 매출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및 소모품의 판매의 매출 비중이 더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매출 대비 설비에 대한 지출은 평균 3%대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제품의 생산의 80%는 프린터를 구매한 고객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 생산에 필요한 설비 투자는 거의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미 3D 프린팅이 가능한 업체는 매우 많습니다. 전통적인 기존 기술 3D 프린트 업체로는 3D 시스템즈와 스트라타시스가 있습니다. 이 업체들은 금속보다는 폴리머에 주로 집중하고 있으며 거의 특허가 만료된 기업들입니다. Velo3D와 비슷한 고마진 성장성이 높은 기업으로는 데스크톱 메탈과 마크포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성이 조금 낮지만 시장에 겹치는 아마텍, 록웰 오토메이션 등과 같은 다수의 기업들이 있습니다. Velo3D는 동종업계 평균인 6배보다 낮은 3배 정도의 EV 매출 multiple과 10 정도인 EV EBITDA를 보입니다. 2025년 매출을 기준으로 multiple을 계산한 것이지만 그래도 기존 동종업계 평균보다 2배 정도 낮은 매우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평가된 기업으로 판단하여 스팩과의 합병이 성사되었으며 합병 후 자산가치는 16억 달러입니다. 스팩 투자자들의 비율은 21%이고 나머지 72%는 Velo3D 부분입니다. PIPE 투자자는 발행 주식의 7%를 소유합니다. 2021년 하반기에 합병 절차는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Velo3D의 결론입니다. 적층 제조로 금속을 3D로 프린팅하는 기업은 이미 다수 존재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서포트라는 지지 구조물을 제거하거나 최소로 설계하고 첫 생산 시 성공률 90% 이상 프린팅하는 기술을 가진 기업은 Velo3D가 처음입니다. 이를 위해 현재 48개의 AM 관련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Velo3D의 부품을 인쇄하는 능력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제품 개발 시간을 단축도 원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BPF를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려 이전에 인쇄할 수 없었던 디자인을 빠르게 프린팅할 수 있도록 geometry를 기반으로 한 설계 및 지원, 사후 처리 및 빌드 프로세스 전반에 걸친 높은 가변성, 제어가 가능하도록 플로우 및 Assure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와 함께 사파이어 프린터와 소모품도 함께 개발 및 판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향후 5년간 연간 92% 매출 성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프린터 장비 및 프린터에 관한 소모품의 매출로 인해 연간 반복 매출은 38%로 상당히 높습니다. 실제로 프린팅한 완성품을 제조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품을 생산하도록 소모품 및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한번 고객이 되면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되는 SaaS 기업과 같은 매출 구조입니다. SpaceX와 허니웰 같은 우주 및 항공 분야의 블루칩 기업이 주 매출 고객이며 SpaceX는 주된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2021년 하반기부터 사파이어 XC 프린터의 판매가 시작되면 2022년부터 매출 성장이 가파르게 일어날 것입니다. 금속을 주조하거나 밀링해서 금속 부품을 만드는 것이 아닌 금속을 녹여서 3D 프린팅을 통해 더 빠르게 부품을 제작하면서 제품 단가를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SpaceX가 투자하고 있으며 최근 ARKQ에서 SPFR 73만 주를 매수한 3D 프린팅 기업 Velo3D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